뿌아 체크체크 뿌아씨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한물간 삼류 개그맨 서승만이 무리수를 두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개그맨 서승만은 지난 이십이일 이재명의 대장동 개발을 해외에서도 칭찬했다며, 예? 대장동 개발 씹는 애들 대선 끝나고 배 아파서 대장암이나 걸렸으면 좋겠다, 눈웃음 땡땡 이라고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예? 글을 올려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도대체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서승만은 현재 이재명 지지자 모임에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예? 하여간 이재명도 그렇고 이재명 지지자도 그렇고 이재명이랑 관련된 사람들은 왜 이리 말을 험하게 하는지, 예? 진짜 특징인가 봐. 예? 잘 찢는 남자 이재명도 형보 수준이 뭐니, 예? 온 난리를 치더니 이재명 지지자들도 이렇게 말을 싸가지 없게 해버리니까, 예? 참, 진짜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물고 빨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아니 대장암이라뇨. 예? 이건 뭐 거의 저주에 가까운 발언인데 전국의 대장암 환자들이, 예? 이거를 보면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예? 나름 공인이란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저런 글을 올릴 수가 있는 건지. 예? 그리고 지금 대장동 개발 자체를 문제 삼는 게 아니라 개발 과정에서 신생 민간 기업 만들어 가지고, 예? 중간에서 헤쳐먹은 걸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건데 왜 이렇게 포인트를 못 잡는 건지. 예? 누가 개발이 잘못됐다고 했습니까? 예? 그리고 뭐 어디 해외에서 지금 칭찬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해외에서 칭찬을 했다는 건데요. 예? 기사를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는데 북한에서 칭찬했습니까? 아니면 중국에서 칭찬했습니까? 예? 전라도 말하는 거예요. 예? 아니 외국 사람들은 지금 대장동이, 예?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모르는데 성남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예? 무슨 해외에서 지금 칭찬을 했다는 건지. 참, 최근 네티즌들은, 예? 황교익 경기관광공사 사장 되는 거 보고 아주 정신이 나가버렸다. 이재명은 자기 지지하는 사람들, 예? 엄청 챙겨주니까, 예? 나중에 한자리 하려고 애쓴다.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사람들이 서승만이 지금 누군지도 모르고 인기도 없으니까, 예? 그냥 잊혀진 사람이니까 어떻게든 나중에, 예? 이재명 라인 타가지고 한자리 해보려고, 예? 이렇게 어그로 끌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